근데도 일어나서 왔는데 혜성이가 문을 안 열어줘서 저희가 한참 동안 문을 두드리고 문을
아니 내가 언제 한다고 그랬어.
어? 뭐야?
야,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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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우리도 방송 시작했어.
터치 안 해.
우리 시작했는데 이거 내가 야 너 이거 봐봐. 이리 와봐. 이게 컴 내가 지금 방송 나온 화면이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원래 스타라니까 스타 화면인 거고 여기 댓글이고 여기. 그런데 이걸 못 키우나?
어.
그거 할 줄, 너 할 줄 모르지?
이 정도 뭐 올릴 데가 없나?
할 줄 모르지?
이거 난 몰라, 나 안 해봤는데.
그지?
다 눌러보면은 나오지 않을까?
건들 건들지 말자. 건들지 말고 일단 놔두자 이렇게. 어차피 쓸 수... <laughs> 너 조명을 들고 있어.
아니, 아니 보는 거야.
너, 너 왜 조명을 들고 있어? 잠깐만 우리 일로 와.
아니 놀 데가 없어서.
일로 와. 잠깐만 필튜브 잠깐만 화면 나오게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자, 자 인사하는 거야. 자, 시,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시작입니다. 아구티비는 너무 어둡고 필튜브는 너무 밝대요. 그러니까 어, 너무 어둡다 생각하시면 필튜브를 보시고요.
맞아요. 그러면은 중간 중간으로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
너무 밝아서 눈이 아프다 그러면 아구티비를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여러분.
아, 만약에 정 원하신다면 제 거를 <laughs> 앤디 브이라이브로.
그리고 <laughs> 앤디 브이라이브 let's go!
집주인이 허락 없이 집 공개해도 되나요? 크크크 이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허락했습니다.
집의 주인은 혜성이지만 혜성이의 주인, 혜성이의 주인이 우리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요.
블라인드 내려요. 아, 그러면은
나는 핑크 핑크.
난 그런 거 안 해. 나는 최주
나는 옐로우 옐로우. <laughs>
난 취재 같은 거, 난 블루 블루. 나오고, 어 잠깐만. 하이요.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들어왔어.
하이요, 지지요. 요즘 랜덤하면 내들 나가. 나 제, 아이 그냥 하자. 그냥 한다. 한수요. 어, 우리 착하시다.
어, 한수요. 저그, 저그.
일단 필튜브, 제가, 제가 필튜브의 초창기 구독자로서 제일 궁금했던 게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어,
어, 손놀림, 그리고 집중하고 있을 때 얼굴 표정, 그리고 발.
뭐 할 게 없어.
얘가 자, 처음엔 괜찮아요. 근데 저기 러쉬가 들어오죠. 공격이 들어오면 발을 겁나게 shaking shaking해요. <laughs>
떨려!
네, 겁나게 바이브레이션을 하는데 그거를 제가 놓치지 않고 필튜브 시청자 여러분 꼭 보셔야 됩니다. 뭐 초반이니까 운영이 나쁘지 않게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보이시죠? 미네랄과 인구수, 이게 막히면 안 돼요. 끊임없이 쭉쭉쭉쭉 돌아가야 되거든요.
비켜! <laughs>
가스가 있죠, 가스가.
이백이면은 가스도 있죠. 네. 혜성이의 손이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요.
이거 못 이기, 못 이기겠다, 못 이기겠어.
손.
야, 야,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저글링 온다.
아, 졌어!
Let's 저글링! Let's 저글링!
아!
Let's 저글링!
Wow! Let's go!
우리를 탓하면 안 되죠.
그 우리지.
이거는 정확하게 손, 손놀림.
야!
손놀림이 늦어. 저것 봐.
어, 이거 컨트롤이 안 돼.
늦어.
아니, 시작할 때만 손놀림 되게 빨라.
맞아.
시, 시작할 때는 되게 빨라.
나왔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내가 이걸 찍으려고 온 거야. 어? 개포동에서 성수동까지 오로지 요거 하나 찍으려고 온 거야.
<laughs>
아까 캐, 받, 받, 보셨죠, 여러분?
나, 나도 왔어.
네.
<laughs> 아, 눈물 나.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아, 아.
아, 이게 처음 저글링 러시 왔을 때 그때 딱 찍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아니, 그때는 이- 이- 아니 이거였어.
아, 그래?
<laughs> 이 힘이 꽉 떴어. 그러다가 나중에 아, 어떡하지?
그런 거는 딱 기본적으로 게임하기 전에 프로게이머라면 키보드 마우스 세팅을 딱 해야죠.
어, 이 형 마우스 이상해.
Latency.
어, 어, 옛날 마우스야 이거.
옛날 마우스야.
야, 새로 새 거야.
네, 되게 작은 마우스죠.
음. 아, 난 지금
근데 저는 이렇게 이런 마우스를 처음 오래 오래, 오랜만에 써봐가지고 어, 기본 마우스.
나는 그 기본 기본 마우스 좋더라고. 난 좋더라고. 그러니까 나 그쪽 게임 못하겠어. 또 김이태를 붙이고 뭐 배그를 할 수 없잖아, 매일.
그렇죠.
<laughs> 몰백 먹으면서.
아, 저도 발 떨어요.
앤디 눈치챘다. <laughs> 눈치챘다. 아, 긴장이 되나봐.
아, 이게 뭔가 긴장되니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떨리는 거지.
아니, 긴장보다 어?
어.
여기 있네.
자, 손놀림의 비교를 한번 갈게. 이거는 손이 멈춰있죠?
에이, 아직 내가 느려도 얘 앤디보다 낫지. 그래도 좋아.
깡질러? 자, 운 좋다니까 얼굴에 웃음이! <laughs> 웃음이!
아, 나도 나, 야, 나도 나도 로템을 할래.
자, <clears throat> 발 멈췄죠?
로템.
이제 긴장 안 해요.
아, 로템을 한 사람들이 생각해보니까
근데 원래 저는 게임할 때 이러고 하거든요.
오.
초보겠네.
양반다리 했는데 여기에서 킬링 포인트는 바로 이거예요. 포도알 같은 발가락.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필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걸 보고 싶어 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앵글이 없으니까.
아, 이거 아, 앤디 초보 만났어.
와.
아. 아!
이겼습니다!
막았습니다!
야, 이겼습니다!
야, 이게 뭐야. 이건 진짜,
이겼습니다!
이거 너무, 아니 진짜 저거는 이게 시작하는 사람이 그런 것 같은데.
보셨죠? 우후!
이건 초보를 떠나서 한 영유아다, 영유아.
아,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야, 짜증나. 나와.
네, 알겠습니다. 자, 아구티비 시청자 여러분, 에릭 형이 이제 하는 거를 보시면요, 코가 <laughs> 코를 찍겠습니다. 코가 보면 벌써 <laughs> 커졌다 작았다 이렇게 살짝 살짝 음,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아까 그 정도였으면 내가 코로 한다. 코로
<laughs>
왔다 왔다. 어? 시, 아 이거 팬분들이 들어오네. 너, 아 잠깐만.
어?
뭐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너도 팬이랑 한 적 있어?
나 했으니까. 나 어, 뭐, 어제 한번 했, 해봤거든.
와, 근데 이거 여자분일 거 아니야. 난 여자한테는 안 지는데. <laughs> 여자랑 육 학년 남자아이까지는 내가 이겨.
아 빨리 시작해.
자, 안녕하세요. 신화산 시청자 여러분. <laughs> 신화산 일일이. 다 팬을 응원하는데
그래.
다 신창 이겨야 이러는데, 이러면 내가 또
나도 그랬어 어제. 이제 알로 안 해, 알로 안 해도 돼.
아, 몰라. 헷갈리게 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해체를 찍고 찍고 우클릭 해봐봐.
나, 나 해던 대로 할 거야.
땅에다가.
아니, 안 해. 안 하고 싶어.
아니 지금 초반이니까 해도 돼.
자, 여러분들 보셨죠?
알려주는 거잖아.
공통점은 다 발이 저러고 있어요. <laughs> 아, 미안.
나, 나 발, 발 안 떠왔잖아.
아니 너도 뭔가 너도 뭐 이상해.
보셨죠? 똑같아. 이거, 이거 있지, 이렇게.
그래서 어 그게 긴장된다는 거야.
어. <laughs>
<laughs> 집중 집중을 하면 발끝을 세우게 돼 있어.
그지? 이게 다 똑같아. 아. 자, 여러분 지금 러시아세요. 아무, 아무것도 없어요.
야!
지금 러시아만 돼요. 지금 그냥 드론만 먹고 있어요. sunken도 없습니다, 여러분.
아니, 지금 지금
지금 two hatchery 지금 지으려고 가고
아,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방풀 방풀
있어요.
아, 이거 입고 하면 안 되잖아, 이거.
방풀.
<laughs> 저기요, <laughs> 자제하세요. 큰일 나요.
어 자제하세요.
네, 그러시면 안 돼요.
방송 정지 먹어요.
네.
쳐들어오잖아.
와, 야, 들어왔어.
우와, 대박.
와, 와!
아, 야, 야, 이거
어,
와!
아니야, 남자야.
컨트롤, 컨트롤.
이거 내가 보니까 남자야, 이거.
야, 남자가 아니라, 야, 분명히 아이디가 신화창 뭐였잖아.
우와, 대박.
와, 나이스. 미네랄 뒤편, 나이스.
와우!
오, 뭐 잡긴 했어도 나이스.
오. 어, 인정, 인정.
오, 오.
오케이. 신창. 이렇게 한다 이거지?
아쉽다. 자, 그.
<laughs> 죽겠네.
다시 한번 이용을. 그, 눈이 있어. 오빠 미안해.
아, 열받아! 안 미안해. 내가 봐주는 거야, 지금.
야, 너.
이게 바로 프로와의 차, 아, 나 캠 배터리 꺼지겠다.
어? 어, 배터리가 없어요. 어떡해요.
어? 여러분, 여러분 이게 보이십니까?
너 많아. 야, 지지 쳐, 너.
이게 바로 신창의 파워예요.
못 이기.
예?
와, 열두 시도 있네.
아.
이렇게 쪼이잖아.
널, 널 압박하는 거야.
참다 참다 이렇게 한 방에 쪼이잖아. 이게 바로 신창입니다, 여러분.
아, 지지 쳐, 빨리. 너 못 이겨. 야, 비전 켜줬어.
이게 바로 비전 맥혀!
비전. 야, 비전 켜줬어.
비전 맥혀! 와!
어!
시작했어.
오빠 미안해요.
와, 이거 자존심 상해.
어, 그러니까 이 모르시는 분들을 설명드리면 이 비정이 했던 얘기는 내가 이겼으니까 너 꺼져라.
와.
어? 더 이상 추하니까 너 이제 어, 어, 나, 너는 이제 뭐, 나 택도 안 돼.
그쵸? 어, 더, 더 이상 하지 마라.
그러니까 가, 뭐, 상대 농락하는 하는 겁니다.
아, 뭐, 아까 뭐, 러커.
어.
아, 소원이요?
오 초에 가능 없어. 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이겼으니까.
아, 피곤해. 아, 진짜 피곤해. 나 혼자 두 시간 하는 것보다 얘네랑 한 시간 하는 게 더 피곤해. 아, 목 아파. 목 아파. 아, 아, 아.
소원은 이 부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지금까지 우리는 신나였습니다.
신나였습니다.
안녕!
안녕!